예, 11시 8분 탐방센터에 조금 더 가야 되는데 상가가 이미 나왔습니다. 예, 여기 대서문에서 포장도로로 나왔고요. 11시 8분으로 해서 이제 등산은 종료했다고 봐야죠. 예, 이제 마지막 북한산 한번 쫙 조망하고 가려고 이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. 개호길 쪽으로. 예, 북문 쪽으로 가지 못해서 좀 아쉽긴 한데 뭐 할 수 없죠. 자연상을 가지고서 그렇게까지 아쉬워할 필요는 별로 없습니다. 준비 운동들 하시는구나.
너 어디야?
네, 아주 좋은, 네, 등산 가기 전에 준비 운동하는 건 아주 좋은 자세죠. 네, 원효봉이 잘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백운대도 살짝 보이네. 예, 만경대, 노적봉 잘 보입니다. 예, 저 위에는 지금 완전히 뿌옇네. 예. 아, 참. 원효봉 정상에도 사람이 지금 두 사람이 좀 바위 위에 올라가 있는 것 같습니다. 예, 뿌옇죠. 예. 그렇죠. 저 사람이 움직이고 있는 거죠. 예. 예, 참.
야, 물 맑다. 어? 자기야, 봐봐. 우리는 목표는 백운대가 아니고 원효봉.
백운대는 가봤잖아.
최정상봉이고 이거. 노적, 백운대, 만경대, 노적봉, 그 다음에 원효봉.
예.
원효봉은 505m.
자, 이제 원효봉 시구문 2.2km. 시구문이니까 이제 시체가 나오는 봉이라는 거죠. 2.2km 이쪽으로 갈 수 있는 길이 있는 거죠. 예, 나중에는 원효봉만을 목표로 다시 한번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마치겠습니다.